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안병용 의정부시장은 방범용 CCTV 활용 방안과 효과적인 운영을 위해 대학 교수와 의정부경찰서, 통장협의회 등 각 기관 관련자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8일 시청 상황실에서 제504차 조찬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에서 참석자들은 방범용 CCTV를 이용한 재난 예방감시와 각종 취약시설에 대한 영상 분석, 주거생활 환경과 도시 미관을 저해하는 쓰레기 무단 투기 지역 위치를 선정해 단속에도 방범용 CCTV를 활용하고 쓰레기 무단 투기 행위에 대한 과태료 부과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안병용 의정부시장은 이번 방범용 CCTV 활용 방안 토론이 범죄와 재난 예방감시 그리고 도시미관을 해치는 무단 쓰레기 투기 행위를 근절시키는 계기가 되고 시민에게 녹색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The G&B City 프로젝트의 초석을 마련하는 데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